다음은 강원입니다. 리그 11위 강등 플레이오프권이에요. 최용수 감독이 이끌다가 윤정환 감독으로 이제 교체가 됐죠. 여기는 감독 대행이 없어요. 최용수 감독은 3-5-2 포메이션을 썼고, 윤정환 감독은 지금 포메이션이라기보다는 그냥 전방적인 압박을 통해서 카운터를 노리는 축구를 하고 있죠. 최용수 감독이 역대급으로 안 좋은 시즌을 치렀을 거예요. 그러니까 수원이랑 같이 상황이 안 좋았고, 그 시즌 중반까지는 심지어 수원이 승이 높았어요. 심지어 윤정환 감독이 오고도 수원한테 한번 순위가 뒤집어졌는데, 근데 이제 윤정환 감독이 선수 시절에는 공격적인 플레이메이커로 유명했지만 감독이 되고서는 되게 안정적이고 이렇게 치밀한 운영을 해요. 그래서 지지 않는 경기로 승점을 1점씩 쌓아가면서 지금 현재는 수원의 승점 1점의 우위를 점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윤정환 감독은 예전에 울산 감독을 할 때 똑같은데 한 골을 넣고 두 골 정도 안정적인 리드를 하면 팀을 되게 이렇게 수비적으로 운영을 해요. 울산 같은 팀도 이제 윤정환 감독 같은 경우에는 J리그 시절부터도 수비적인 축구, 실리적인 축구를 하던 사람이어서 계속 그 기조를 못 놓고 있는데 지금 그게 실패하는 상황이 지금 문제거든요. 그래서 수원도 마찬가지지만 강원도 모든 남은 경기를 다 이겨도 지금 강등 플레이오프권 탈출이 안 되는 상황이니까 강등을 안 당하는 게 지금 당면 과제예요. 그래서 일단은 최종전이 수원 삼성하고 경기거든요. 그 전까지 승점을 쌓아놓은 다음에 수원과의 경기에서 이제 수원을 잡는 시나리오가 제일 안정적이고, 혹은 최대한 그 경기 때까지 수원과의 승점 경쟁에서 밀리거나 혹은 지금 현 상태를 유지하는 게 강원은 제일 바라는 일이 될 거예요. 원래는 강원이 더 강등 확률이 높다고 했는데 지금은 어찌됐건 뭐 1점을 앞서고 있는 상황이고, 수원 같은 경우에는 이제 FC 서울을 만나는 상황인데 수원이랑 계속 1점 차 유지하면서 시즌이 온 지 꽤 됐으니까 아마 강원은 지금 상태를 유지하고 싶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냥 K리그2 팀을 만나서 끈질기게 경기하고 잔류하는 게 목적이 될 겁니다. 이게 참 슬픈 일이죠.
그러면 수원 삼성이 K2로 간다고 갈 수도 있다고 했었는데, 그러면 이 팀과 이 팀이 둘 팀이 경쟁 중이네요.
이게 생존 경쟁이죠.
그렇죠.
최악의 생존 경쟁. 수원 삼성 이야기도 하겠지만 수원 삼성이 그러니까 승수는 수원이 많아요. 근데 무승부가 강원이 미친 듯이 많아. 이 승점 경쟁으로 수원은 패가 많아요. 그러니까 강원은 혹시 몰라 하면서 100원씩 모은 거고, 수원은 500원씩 모았는데 100원씩 모을 찬스에 돈을 다 잃은 거예요. 수원은 지금 그러니까 그 100원이 모자라서 100원 차이로 지금 강원한테 밀리는 거고, 강원은 끌 모아 수원한테 100원 차이로 이기고 있는 상황인 거예요. 마지막 팀은 이제 수원삼성 블루윙스입니다. 현재 12위 다이렉트 강등권이에요. 이병근 감독으로 시즌을 시작했고, 이병근 감독이 7경기 연속 무승을 한 다음에 이제 최성용 감독 대행으로 한 달 정도 경기를 치르다가 김병수 감독이 부임을 했죠. 그리고 김병수 감독을 경질합니다. 그래서 염기훈 선수 겸 감독 대행.
이제 사상 초유의 선수 겸 감독 대행이 태어났죠. 이병근 감독이 7경기 연속 무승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 기간 무승이 문제 중요한 게 아니라 선수를 많이 영입을 했는데 그 선수를 이제 좀 잘 기용하지 않고, 특히 이제 정승원 선수랑은 이병근 감독이 정승원 선수 부상이다 했는데 정승원 선수는 아니다, 나 괜찮다, 안 아프다라고 얘기하는 이런 모종의 일들이 계속 벌어지는 데다가 이건 구단 문제인데 이병근 감독 사퇴라고 발표를 하려고 했는데 이병근 감독이 나 사퇴 아니다, 경질이다, 절대적으로 경질이다라고 이제 얘기를 해서 이병근 감독이 경질되죠. 그리고 김병수 감독을 이제 쇄신안이라고 해서 데려왔는데 김병수 감독이 4경기 연속 무승을 하니까, 그러니까 정규리그 3경기 남겨두고 30라운드쯤에 이제 김병수 감독 경질하죠. 그리고 새로운 감독을 선임한 게 이제 염기훈 플레잉 코치. 그러니까 플레잉 코치는 선수거든요. 그러니까 경기에 투입할 수 있는 감독.
그러면 선수 하다가 감독이 된 거네요?
현재도 선수예요.
그러면 감독하다가 갑자기 뛸 수도 있는 거네요?
본인이 뛸 수 있어요. 본인이 유니폼 안에 입고 있으면 뛸 수 있어요. 예전에 이런 경우가 있었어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모예스 감독이 경질되고 이제 라이언 긱스라는 선수를 감독 대행을 시키거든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마지막 경기 때
축구 잘 모르는 저도 많이 들어봤습니다.
원래 정장을 입고 늘 경기를 지휘하다가 마지막 경기 때 추리닝을 입고 나왔는데 그때 이제 모든 축구 팬들이 얘기했죠. 얘 마지막 경기 뛰려는구나. 라이언 긱스가 마지막 경기 때 자기 자신을 교체 투입시킵니다. 그래서 이제 경기 뛰었는데 염기훈 감독은 선수 겸 감독을 수락한 순간부터 본인이 선수로 뛸 욕심을 아예 버렸다라고 얘기를 해요. 이제 문제는 이 감독이 코칭 스태프 경력도 올해가 처음인데 올해 감독 대행을 이렇게 막 맡는 경우도 좀, 그러니까 가장 너무 안 좋을 때 맡는 거라서 그거에 대한 우려점도 있는데다가 염기훈 감독이 지금 P급 연수 중이라서 또 자격은 된대요. 수원 팬들은 염기훈 레전드를 너무 처참한 환경에 내다 놨다. 그리고 더불어서 만약에 염기훈 감독이 잔류를 시키면 염기훈 감독을 정식 감독으로 선임하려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식의 비판 여론이 있지만, 일단 중요한 건 33라운드의 강호 포항, 지금 현재 리그 2위를 막하고 있는 포항을 1대0으로 잡아내요. 그래서 희망을 이어갔는데 이제 스플릿 라운드 들어와서 제주 원정에 가서 2대0으로 졌고, 어제죠. 10월 30일 대전과의 경기를 85분을 2대0으로 앞서고 있다가 한 9분여 동안 이 두 골을 먹고 비겨버립니다. 그래서 다시 강원이랑 1점 차이로 이제 꼴찌를 하고 있는데, 네, 처음 봤어요.
삼성 팬이시죠?
이 팀이 원래 강팀이었잖아요. 수원 삼성 팬들끼리도 그 희망에 둘러싸여 있었어요. 그러니까 어떤 거냐면, 그래도 이 팀은 강등은 안 당할 것 같다. 그러니까 다이렉트로 강등은 안 당할 것 같다. 플레이오프 끝에 잔류할 것 같다라고 얘기했는데, 저는 사실 7월부터 이 팀은 다이렉트 강등당할 가능성이 좀 높다라고 얘기했거든요. 수원 팬들이 갖고 있는 건 자부심이고, 저는 냉정하게 봤을 때 이 선수들이 지금 이 단계를 극복하고 있는 것 같지는 않아요.
그리고 노력은 하고 있는 걸 아는데 이 극복이 쉽지 않은 것도 알고, 그래서 자각을 해서 돌이킬 수 있는 타이밍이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경기를 하든 어떤 한 시즌을 운영하다 보면 감독 교체 효과가 분명히 있고, 감독 교체 효과와 더불어서 선수들이 아, 이상 여기서 더 가면 안 된다라는 각성 효과가 있는 그 지점들이 있는데, 지금 제가 개인적으로 판단할 때 그 두 개를 다 놓쳤어요. 어제 대전 같은 경기는 대전이 멤버들을 갈고 나왔거든요. 어린 선수들을 많이 넣었어요. 그러니까 뭐 중반에 이제 주전들을 넣긴 했지만 어느 정도 대전도 어린 선수들에 대한 동기부여를 바꿔야 할 만큼 지금 사실 동기부여 측면이 떨어지는데도 불구하고 이 경기를 2대2로 잡았단 말이에요.
음,
수원은 이 경기를 반드시 이겨야 강원과의 차이를 안정적으로 벌려놓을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이 경기를 이기지 못해서 다음 경기, 다다음 경기가 더 중요해지고 결국에는 이제 강원과의 최종전에서 이제 그 길로틴 싸움을 해야 되는, 이제 서로 캐삭빵을 해야 되는 상황까지 가는 거죠. 수원 같은 경우에는 지금 다음이 수원FC랑 경기고 그 다음에 FC서울 이제 슈퍼매치 경기인데, 지금 올해 수원FC랑 FC서울한테 상대 전적이 엄청 밀릴 거예요. 수원FC도 올해 안 좋거든요. 수원FC도 지금 강등 플레이오프권이에요. 10위니까 수원FC도 수원을 잡아야 되는 상황이에요. 가급적이면 잡아서 어찌됐건 상승세를 유지한 다음에 플레이오프에 가야, 안 그러면은 이제 더 위험해지는 상대를 만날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FC서울 같은 경우에는 어찌됐건 이 파이널 B에서 7위를 유지하고 싶을 거예요. 왜냐면 상위 그룹으로 가겠다라는 의지를 표명하고 싶으니까 어찌됐건 그렇게 마무리 짓고 싶을 거고, 어쨌건 팀의 순위가 높아야 올 감독도 조금 더 큰 그림을 그릴 수 있으니까 이제 그렇게 데려올 건데, 그 이제 수원 같은 경우나 강원 같은 경우가 진짜 애매하죠. 강원은 그나마 감독을 바꿔서 뭐 강등당한다 하더라도 윤정환 감독을 데려와서, 윤정환 감독이 이제 본인이 지금 현재 있는 멤버들을 파악하고 있기 때문에 좀 더 수월한 측면이 있을 수 있는데, 수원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수원 같은 경우는 감독을 바뀐다고 해결이 될까요, 이게?
저는 안 된다고 봐요. 이게 결국엔 제가 마무리로 하고 싶었던 말인데, 이게 감독을 자르는 게 제일 쉬운 방법이에요.
음. 근데 이게 매번 자른다고 해서 해결이 되냐는 거죠. 선수들도 어쨌든 감독과의 호흡을 할 수 있는 그런 시기준도 있어야 되고, 그것도 거치지 않고 무조건 감독만 자르고 해결을 보겠다는 거는 너무 뭐랄까 잔인한 것도 있겠지만 너무 쉽게만 생각하는 게 아닌가. 감독과 선수는 호흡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이게 K리그 구단의 가장 근원적인 문제, 그러니까 감독을 자르는 게 제일 쉬운 문제라고 생각을 하는데, 저는 올해가 가장 그게 극명하게 드러난 때라고 생각해요.
음,
울산현대가 올해 그 누적 관중 30만을 넘겼거든요. 이게 상징적인 숫자예요. 10만을 넘기는 게 목표예요. K리그 구단들은.
음,
누적 관중 10만을 넘기는 게 목표인데 30만을 넘겼단 말이에요. 올해 K리그도 관중이 계속 오는데 지금 축구계의 당면적인 과제는 이 관중들을 어떻게 가둬놓느냐가 중요하거든요. 감독을 자르고 나서 성적이 안 변하는 팀은 냉정하게 봐야 될 게 저는 그 이후에 대한 그림이 없어서라고 생각을 해요. 감독을 자른다고 해결하는 게 되게 근시안적인 걸 이들도 알고 있을 거예요. 근데 이들의 목적은, 대부분의 구단의 목적은 제가 보기엔 올해를 나고 내년은 내년에 걱정하자는 주의가 제일 크다고 봐요.
음,
이게 예산 결산에 대한 문제도 있겠지만 1년 단위로 계산을 하는 시점부터 어찌됐건 이 팀은 미래가 없는 거예요. 올해는 8위가 우승, 8위가 목표, 올해는 9위가 목표. 저는 이런 목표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구단이 장기적으로 유스를 잘 육성해서 뭐 유스에 대한 팜이 넘치는 팀, 그래갖고 뭐 장기적으로는 우리가 뭐 중위권에 이 정도로 안착해서 이후에 이런 수익 모델을 토대로 이제 이런 팀까지 회사를 경영하시니까 아시잖아요. 그러니까 단기적인 목표가 있어야 되지만 장기적인 플랜이 없으면 단기적인 목표에 있어서 그 마음이 흔들리잖아요. 물론 그 단기적인 목표에서 나 같은 사람이 삽질을 해버리면 갑자기 이 플랜도 망가지지만 그거에 대해서 망가지지 않으려면 이 장기적인 플랜에 대한 걸 갖고 이 사람들을 운영을 해야 되잖아요.
음.
K리그 대다수의 팀들은 전 개인적으로 이 플랜은 없다고 생각해요. 개인적으로 있어 보이는 팀은 울산? 저는 울산 정도 있다고 생각해요. 울산은 그러니까 푸른파도라고 다큐멘터리를 만들어서 구단에 대한 거를 수익을 많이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왓챠랑 계약해서 왓챠에서 울산현대 다큐멘터리를 볼 수 있고 그 다큐멘터리 매 시즌 제작을 하고 있고 그 다큐멘터리를 통해서 이 감독이 이 선수들한테 어떤 동기부여를 하고 이 감독은 어떤 방향으로 팀을 이끌고 있으며 이 관련된 스태프들은 이 팀을 위해 어떤 지원을 하고 있고 이런 것들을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선수들끼리 구단 내에서의 커뮤니케이션도 되고 팬들과의 소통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네요, 이것도.
그러니까 이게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단적인 예로 말씀드릴게요. 수원은 팀 유튜브에서 예능 찍고 있고요. 강원 뭐 말할 거 없고요. 제주 유나이티드가 그나마 좀 덜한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올해가 좀 안 좋은 거지 원래는 좀 괜찮은 팀이었고 뭐 FC 서울 말할 거 없고요.
음, 음,
선수들이 어디 나와서 뭐 이렇게 저는 이런 거 좋아해요 저런 거 좋아해요 하는 것보다 조금 부담되더라도 감독이 라커룸에서 혹은 감독이 따로 공식 기자회견이 아니라 나는 이런 팀을 이끌고 싶다.
음, 음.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다른 스태프들의 노고, 지금은 감독은 가급적이면 나를 숨기고 싶어하고 선수들은 내가 말 실수하기 싫으니까 인터뷰를 피하고 팀 성적이 안 좋으면 팬들하고 소통도 피하고 팬들은 그러니까 더 공격적으로 변하고 그렇게 되는 상황이거든요. 근데 이제 저는 지금 주위 사람들이랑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수원 삼성이 12위야. 물론 다들 어색하다고 해요. 특히 이제 저희 또래 혹은 저희보다 조금 아래에도 이미 그들이 어렸을 때 축구를 볼 때는 K리그의 강팀은 수원 삼성이었는데 지금 다이렉트로 강등을 당한 해 만에 상황까지 와 있는 것도 수원은 문제는 그거라고 봐요. 프런트가 그냥 그야말로 운영만 하고 있고 그리고 개입하고 그냥 안정적으로 사고가 안 나는 선에서 운영하는 상황이고 이게 지금 강등을 논하는 모든 팀들이 비슷한 상황이에요. 강원FC 말할 거 없고요. 예산이 부족해서 도의회 예산심의에 가서 구단 사장이 되는 사람들이 가서 팀에 대한 예산 상황에 대해서 설명하고 사과해야 되는 상황에 사실은 알아요. 장기적인 계획을 세울 수 없다라는 거. 근데 장기적인 계획이란 건 늘 돈이 있어야 세우는 건 아니잖아요. 계획을 세워도 그거에 대해서 나중에 예산을 맞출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할 수 있잖아요. 근데 지금 구단들 수뇌부들이나 현재 운영을 맡고 있는 지금 세대의 수뇌부들은 그저 안정적인 운영만 좀 하려고 한다. 그래서 전북 같은 경우에도 원래 그러니까 구단이 우승을 많이 하면 그 우승 수익을 갖고 그래도 구단의 투자로 이어지면서 이 구단이 이제 아시아 강팀으로 거듭나겠다라는 그 미명하에 이제 닥치고 공격이라는 팀 컬러를 완성시켰거든요. 근데 지금 그게 깨지면서 전북이 휘청대는데 이런 팀도 휘청거린단 말이에요. 1년에 몇백억씩 쓰는 팀도 휘청거리는데 그 밑에 팀들이 휘청거리는 폭은 전북 같은 팀이 흔들리는 거에 비하면 더 클 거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K리그 구단들이 좀 생각을 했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좀 비전을 갖고 철학을 갖고 운영을 해야 된다. 비전을 갖고 철학을 갖고 있다라고 하겠죠. 근데 어떤 팀이 되겠다, 어떤 축구를 하겠다, 어떤 식으로 팀을 운영하겠다라는 청사진을 좀 이제는 보여줘야 돼요. 요새 팬들 그 정도 찾는 능력 되거든요. 우리는 이미 기업 구단이 내려가는 걸 전남을 통해서 봤고 부산을 통해서 봤단 말이에요. 이게 다시 안 올 거란 보장이 저는 없다고 봅니다. 그래서 앞으로의 이 구단들, 내년에 펼쳐질 구단들, 그리고 남은 시즌에 있을 이 상황을 구단들은 절대 좌시하면 안 되고, 결과가 어떻게 나든 저는 이 팀들이 앞으로 반등할 수 있는 요소는 확실하게 그 목적이 있는, 확실하게 칼라가 있는, 확실한 특징이 있는 감독을 선임하고 본인들의 팀을 자세히 리뷰한 다음 필요한 감독을 데려와서 쇄신한다면 저는 가능성이 있다고 보지만, 여기 나왔던 팀들은 모두 그런 비슷한 형태로 팀을 운영해왔던 팀들이에요. 전북을 제외하고. 만약에 그거에 대한 변화가 없이는 아마 이 팀들은 꽤 오랜 시간 암흑기를 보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스냅앤스포츠였습니다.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꼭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댓글 달아주시면 저희한테 많은 힘이 됩니다. 나중에 댓글 추첨해드려서 저희가 선물을 드릴 수도 있으니까요.
주실 건가요?
들어오면 제가 가급적으로.
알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스냅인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